네, 반갑습니다. DSA 김대영 원장입니다. 목소리가 아직 안 돌았죠? 이제 오늘까지만 하면 이제 진짜 공식적인 시즌은 마무리가 돼요, 올해는. 그 다음 제가 지금 사무실을 확장 이전하거든요. 다음 달에 1월 20일 날 이사할 것 같은데 좀 더 큰 데로 <clears throat> 옮기려고 지금 정신이 없어요. 정신이 없고 목이 좀 잠겼어요. 목이 잠겼고, 오늘은 제가 이분은 정말 딱 합격했다고 저한테 연락 오시면 제가 바로 합격 사례로 소개하고 싶은 분이었어요. 진짜로. 경찰 간부 후보생 이번에 합격하신 분이고 합격 사례예요. 그래서 제가 엊그제 경찰직 합격자 발표나고 합격하신 분들은 감사의 카톡 인사 오고, 또 아쉽게 다음 기회를 노려야 되시는 분들은 또 오히려 저를 위로해 주시고 연락이 오셔가지고 고마웠다고 하면서 그런 것 같아요. 이번에 사실은 그 경찰 간부 후보생하고 7급 기록이 깨졌어요. <laughs> 무슨 말이냐면 제가 이제 2015년도부터 공채 기준으로 7급 이제 뭐 7급 국가직 지방직, 그 다음에 경찰 간부 후보생, 해경 간부 후보생 포함해서 2015년도 이후부터는 한 번도 떨어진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제 요번에 이제 아쉽게 두 분이 다음 기회를 노리셔야 되는데, 이번에 그 경찰 간부 후보생. 근데 그 두 분 다 사실은 체력이 너무 낮았어요. 체력이 체력 시험 도중에 부상을 입어가지고 두 분 다. 그래서 이제 체력 점수가 솔직히 말하면 면접에서 좀 뒤집기 불가능에 가까울 정도로 점수가 좀 많이 낮았었거든요. 많이 낮았는데 그래도 저는 두 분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던 게 끝까지 포기를 안 하셨어요. 끝까지 포기를 안 하고, 사실은 그 사람의 어떤 됨됨이는 떨어졌을 때 알 수 있거든요. 이 사람이 이제 시험 뭐 어떤 목표에 실패했을 때 그 사람의 됨됨이를 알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두 분은 아쉽게 이제 다음 기회를 노려야 되지만 사실은 체력 점수가 너무 낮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셨어요, 면접에. 그래서 저는 이분들은 나중에 뭘 해도 성공한다고 생각하고 시기의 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체불 경험이 있는 분들. 제가 이분 사례를 꼭 얘기하고 싶었던 게 이번에 시험에 분명히 이제 떨어진 분들도 계실 테지만 저는 이번 이 지금 합격 사례로 소개해 주시는 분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너무 실망하거나 좌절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의미에서 이분은 진짜 살아오신 <laughs> 삶 자체가 귀감이 되는 분이에요. 이분은 진짜.
보세요. 이분이 요번에 이제 경찰 간부 후보생 저한테 이제 코칭 받으시고 최종 합격하셨고, 서울에 당연히 계시고, 그 다음에 저한테 온라인 코칭 프로그램으로 진행했어요. 온라인 1대1 코칭 프로그램으로 진행했고, 이분이 사실은 고졸이에요. 고졸. 아, 이거 고졸이다. 왜 저한테 고졸인데 경찰 간부 후보생 준비해도 될까요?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해도 상관없댔잖아요, 제가. 그죠? 고졸인데 이분은 사실은 대학에 들어갔다가 이제 그냥 자퇴를 하신 거고, 완전히 순수한 고졸이 있어요. 지금 해경 간부 후보생, 제가 이분은 아직 해경 간부 후보생 발표가 안 나서, 발표가 나면 이제 이분 아까 말한 그 해경 간부 후보생의 고졸하고, 그 다음에 지금 이분하고 합격 사례로 꼭 소개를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해경 간부 후보생 아직 발표가 안 나서 좀 기다려야 되는데, 어쨌든 이분도 고졸이에요. 이분이 처음에는 순경을 준비하셨는데 최불만 6번 하셨어요, 면접에서. 그 다음에 경간부도 저한테 코칭 받기 전에 그 전에 최불 한번 하셨어요. 총 7회요, 7회. 근데 이게 우리 수험생 기준에서는 기록이 아닌데 많잖아요. 우리 수험생 중에 다른 데서 이제 코칭 받고 한 7회 정도 떨어졌다가 이제 나중에 합격하신 분들 꽤 있어요, 꽤. 그래서 이제 그렇긴 한데 이게 일반론적으로는 정말 대단한 거죠. 맞죠? 이거 7회죠, 7회. 근데 너무 밝고 긍정적이시고 에너지가 넘쳤어요. 그게 정말 대단하거든요. 체불만 7번 하면 사람이 진짜 초죽음이 돼요, 초죽음. 야, 체불 한두 번 해보신 분들 제가 무슨 말인지 알 거 아니에요. 근데 이분은 엄청 똑똑한 거죠, 사실은. 필기를 계속 붙은 거니까. 맞죠? 그래서, 근데 이제 본인이 생각할 때는 이제 출결이 너무 안 좋아서 이제 떨어졌다라고 비전문적인 곳에서 얘기를 많이 했나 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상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니까 이제 이게 출결이 이렇게 나쁜 경우는 상황이나 본인이 이제 과도기, 소위 말해서 질풍노도의 시기를 거치면서 출결이 안 좋을 수 있잖아요. 맞죠? 그럴 수 있는데, 이분은 두 가지 다가 있었어요. 두 가지 다가. 두 가지 다가. 자, 이분 사례 말고 우리 합격생들 중에 정말 스펙타클한 분들 많아요. 상황으로 보자면 아버지가 사기꾼이에요. 사기꾼. 사기 범죄가 전과가 있어요. 근데 자녀가 경찰, 자기는 아버지처럼 안 살겠다고 열심히 경찰 준비했는데 자기 아들 명의로 사기를 이제 하고 이런 거예요. 그래서 막 불려가고 이랬어요, 이분은. 근데 합격했어요. 그분도 여러 군데서 막 떨어지다가 저한테 이제 그때 대구에서 코칭 받았던 분인데, 제가 이제 윌땡에서 부산 대구를 총괄할 때 분이었는데, 합격하셨어요. 그 다음에 또 한 분은 또 한 분은 이제 안 좋은 일을 겪으셨어요. 근데 그걸 사회가 승화시켜서 이제 합격을 했어요. 그 다음에 뭐 가정폭력, 그 다음에 이혼, 뭐 이런 건 흔해요. 솔직히 우리 합격생분들 중에 이제 이런 뭔가 스펙타클한 과거 경험이 있는 분들, 그 다음에 뭐 자신의 실수로 형제가 죽게 됐다든지 어렸을 때, 그래서 평생을 자책감에 살아왔다는 분. 예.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분들이 모두 다 이제 성장 배경상 상황이나 또는 본인이 과도기를 거치면서 이런 기록들이 안 좋았던 분들인 거죠. 출결 꼭 아니라도, 아니면 무슨 기록, 범죄 기록이 있다든지, 공식 결격 사유는 아니지만, 또 어떤 분은 이제 부모님이 갑자기 이혼하셔가지고 이제 질풍노도가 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집에 들어가면 너무 정을 못 붙이니까 계속 이제 밖으로 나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출결이 엄청 안 좋았던 분도 있어요. 우리 합격생 중에. 그분도 계속 떨어졌던 거예요. 떨어지고 저한테 이제 코칭 받으러 와서 비전문적인 곳에서는 자꾸 출결 상황부터 해서 계속 소명할 수 있게 뭔가 자꾸 답변을 만들어 주는데 사실은 그게 진짜가 아니라서 계속 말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럼 그때 왜 그렇게 출결을 많이 했어요? 결석을 많이 했어요? 이러니까 그때는 집이 싫었대요. 집에 들어가는 게 너무 끔찍했고, 그렇게 이제 노는 친구들이 마치 자기 가족 같았고, 노는 친구들 틈 사이에 있으면 그냥 마음이 편했대요. 예. 근데 이제 나이가 들고 나서 성인이 되고 나서 보니까 그 노는 친구들하고 노는 게 아무런 도움이 안 된다는 거, 자기 인생에. 그때 깨닫기 시작해서 이제 공부하기 시작한 분들이죠. 예. 무슨 말이에요? 이러한 스펙타클한 상황이 답변을 인위적으로 만들게 하고, 그게 이제 부자연스러운 분이 있고 자연스러운 분이 있어요. 자연스러운 분은 이거는 연기를 많이 잘하는 거죠. 이런 분들이 있어요. 진짜. 다 거짓말인데 <laughs> 답변의 내용이 다 거짓말이야. 다 거짓말인데 인위적인 거죠. 제가 말하는 거. 그런데 정말 자연스럽게 말을 잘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대다수는 부자연스럽죠. 왜? 자기 이야기가 아니고 거짓말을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생판 모르는 남 앞에서, 더군다나 공무원, 그 다음에 또 경찰 면접인데 거짓말 하는 게 보통 말발로는 안 돼요. 그게. 연기자들도 연기하면 어색할 수 있는데, 맞죠? 대다수는 부자연스럽거든요. 예, 그러면 이제 면접관들은 감점이 들어가는 거예요. 예, 내가 답변을 만들어준 답변을 아무리 그럴듯하게 인위적으로 포장해서 말해봐야 부자연스럽고, 그건 면접관들 다 알아요. 왜 몰라요? 예. 지금 이분이 요쪽 케이스였어요. 요쪽 케이스. 제가 체크를 해보니까. 예. 그래서 제가 그때 결석 왜 많이 하셨어요? 이러니까 비슷했거든요. 집안 환경도 안 좋고 집에 있는 게 너무 싫고 친구 집에 계속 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거를 계속 자책을 해요. 또 본인이. 왜냐하면 이제 본인이 이제 좀 더 그때 학창 시절에 좀 더 이제 가족을 더 챙겨야 되지 않았을까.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게요? 처음에 되게 뭐라 했어요. 그런 생각 하지 말라고. 중고등학교는 미성년자예요. 미성년자는 돌봄을 받아야 되는 아이들이지 내가 누군가 돌봐줘야 되는 사람이 아니에요. 미성년자 때 집안 환경이 너무 싫고 견디기 힘들면 밖으로 나갈 수 있어요. 그게 왜요? 저도 그랬는데, 저도. 그렇다고 제가 지금 비행 중년은 아니잖아요. <laughs> 학창시절에 이제 좀 방황을 했던 거지. 맞죠? 근데 저는 모범생이긴 했어요. 저는 누가 저한테 이제 막 터치하는 게 싫어해서 그렇게 <laughs> 제가 지금 다음 코칭인데 좀 빨리 할게요. 그러니까 이분은 왜곡 현상이 있었어요. 왜곡 현상. 뭐에 대해서 너무 자기 자신을 막 엄격하게 막 쪼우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제 본인의 이제 학창 시절의 집안 상황이 이제 이걸 통해서 이야기가 나오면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혹시나 나를 안 좋게 볼까봐. 근데 제가 그러잖아요. 다른 그 영상에서도 몇 번이나 말씀드렸다시피 그거는 본인 잘못이 아니에요. 제가 그래서 저도 저희 집안 장난 아니었어요. 진짜 주변의 동네 어르신들이 야, 어떻게 저런 집안에서 저렇게 삼형제 다 번듯하게 잘 자랄 수 있을까 이런 얘기를 할 정도였어요. 진짜로. 그건 우리 삼형제가 이게 똑바른 <laughs> 올곧은 사람들이니까. <laughs> 저는 그거 자부심 느끼거든요. 아, 저런 집구석에서 저렇게 진짜 민주시민권자로서 똑바르게 잘 살아갈 수 있구나. 반듯하게 남한테 피해 안 주고. 좀 그게 제 자부심이에요. 예. 그래서 제가 오히려 자부심을 가져야지 왜 자꾸 자책을 하느냐. 이제 그렇게 자꾸 왜곡이 돼 있다 보니까 면접 답변할 때도 계속 부자연스럽고 뭔가 숨기는 느낌이 들고 좀 계속 미흡을 받았던 거예요. 예. 면접에서 떨어졌던 거죠. 제가 어느 댓글 보니까 해경 뭐 면접 준비 뭐 요거 무슨 영상에 보니까 또 어떤 학생이 무례하게, 아니 뭐 미흡을 받는 조건을 세세하게 얘기를 안 하는 거 보니 안 하고 뭐 딴 데는 다 잘못됐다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뭐 자기 거 자기한테 배우란 식이네 이러면서 비아냥거리면서 댓글 달았던데 바로 차단했어요. 그런 댓글을 다는 그 마음 씀씀이나 태도가 문제라고요. 본인이 그렇게 하면 미흡 받는 거예요. 모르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면접은 그냥 말 잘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라니까.
내가 어떻게 살아왔고 어떻게 살아갈 건지에 관한 문제니까 내 삶의 태도나 내 삶의 가치관이 그대로 투영되는 거예요. 제가 이번 면접 시즌 때 엄청 고생 많이 했거든요. 잔소리 엄청 많이 했어요. 그런 분들이 좀 유난실이 요번에 좀 수강 등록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보통은 이제 유튜브에 영상을 보고 제가 어떤 거를 강조하고 어떻게 코칭하는지 알고 들어오신 분들은 상관이 없었는데, 오히려 저희 합격생 소개로 이제 이렇게 들어왔던 분들이 이제 그냥 좋다는 얘기만 듣고 제 영상에 유튜브 영상 강의 제가 그 링크 모음을 꼭 꼼꼼히 보라고 보내줬는데 안 본 거예요. 안 보고는 과제를 멋대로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좀 무리하게 행동하거나 이래서 제가 엄청 잔소리를 많이 했거든요. 그런 식으로 댓글 달면은 떨어지는 거예요. 그게 선생한테 할 댓글이에요. 제가 미흡을 받는 경우에 대해서 다른 영상에, 그 다음에 그 영상에서도 엄청 자세히 설명했어요. 어떻게 하면 떨어진다고요? 외운 답변. 왜? 이건 내 가치관에 관한 시험인데 내 가치관이 투영 안 된 다른 사람의 모범 답변을 외우면 그건 떨어져요. 당연히 미흡받을 수 있어요. 물론 외운 답변으로 합격할 수도 있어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자연스럽게 연기하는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예. 그리고 심층 면접은 경우의 수가 많으니까. 근데 어쨌든 확률적으로 봤을 때 이거는 이 사람에 대한 면접 시험인데 다른 사람의 답변을 외워서 줄줄줄 얘기하는 거는 떨어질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까 그런 태도들, 그러한 태도를 댓글에, 공개된 댓글에 그런 식으로 댓글 달면은 그거는 자기가 평상시 생활 태도가 그렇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가중압박 상황에서 그러한 태도들이 나와요. 자기도 모르게. 예. 그 외에도 제가 설명 많이 드렸어요. 그럼 다른 영상을 찾아보고 그렇게 얘기를 해야지. 찾아보진 않고 그 영상에서 말한 것도 무슨 얘기를 한 건지도 제대로 파악도 안 해보고, 어쨌든 이분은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심화 단계로 해서 요거 왜곡된 현상 바로 잡는 거 위주로 했어요. 예. 그러니까 자책하는 마음을 좀 버렸으면 좋겠다고. 그리고 얼마나 못 줘요. 솔직히 우리 같은 환경에서 정말 반듯하게 잘 자라기가 쉽지 않단 말이에요. 제가 너무 멋지다. 그리고 경찰관이 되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해온 순간들이 너무 멋지다. 제가 이제 그렇게 말씀드렸거든요. 그래서 그거 바로 잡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렸어요. 예. 그런데 이분이 이제 반전이 있었던 게, 근데 이제 또 보니까 표현 능력이나 그 다음에 삶의 태도가 너무 멋지세요. 이분이 말씀하시는 그 하나하나가 정말 뭐라 해야 될까, 정중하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게 느껴지고, 그 다음에 이분이 <laughs> 아까 제가 말한 그 고졸 있잖아요. 해양경찰 쪽의 고졸이랑 이분도 고졸인데 제가 그 역대급으로 제가 지금 10년 넘게 이 코칭하면서 정말 논리 능력, 분석 능력, 추론 능력이 뭐 끝판왕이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게 다섯 손가락이 항상 있었는데 이분들이 한 5년째 변동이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이 두 분이 이 안을 치고 들어갔어요. <laughs> 장난 아니에요, 진짜. 논리 능력, 분석 능력, 추론 능력 타고났어요. 제가 말하는 5명이 어떤 분들이라고 했어요. 서울대나 연고대 기본이고요. 스탠퍼드, MIT, 하버드 그쪽에 석박사 학위자들이에요. 근데 그 중에 2명이 그 순경 공채 2명이 있었거든요. 근데 <laughs> 밀어내고 이분들이 들어왔어요, 지금. 장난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시사포객이 제가 그 3단계 때만 하면 그게 그 헌법학 이론으로 제가 그 어떤 중심 뼈대를 이렇게 설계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만 딱 자기가 소화를 시키면 거기서부터 모든 시사 이슈가 다 파생되게끔 만들어 놨고, 그거를 직관적으로 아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걸 직관적으로 아는 분들은 정말 대단한 건데, 거기서 본인이 응용해서 확장을 시켜 나가는 분들이 있어요. 그게 말한 게 아까 제 그 다섯 손가락에 드는 분들이에요. 근데 이분이 그 중에 한 명이 이제 밀고 들어온 거예요. 아까 그 해양경찰 간부후보생 고졸 출신 그 친구도 이번에 합격하면은 그 5명 안에 들어와요. 장난 아니었어요, 진짜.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약간 이제 왜곡 현상이 있었던 거죠. 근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고 싶은 게, 경찰직은 집단에서는 점수 차이가 조금씩 벌어질 수 있어요. 여러 명 앉혀놓고 얘기를 하는 거니까. 근데 점수가 확 뒤집히는 구간이 개인 면접 파트예요. 인생의 가치 기준점에 대해서 물어본 거, 너 어떻게 살아왔냐, 어떻게 살고 싶으냐, 이게. 근데 이게 자기가 어떤 왜곡된 어떤 부분들이 승화가 되는 순간 사람의 분위기가 확 바뀌어요. 그 미묘한 부분들이 엄청 크게 확 바뀐다고요. 이번에 합격생 중에 그 부산에 그 이분도 제가 합격 사례로 소개할 건데, 이분이 이제 그 전의경이고 점수를 많이 뒤집었어요. 전의경은 점수 차이를 뒤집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이분이 이제 체력 점수가 좀 안 좋았는데 다쳐가지고 이분도 다쳤어요. 근데 이분이 처음에 저한테 코칭 받으러 왔을 때 되게 왜곡 현상이 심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패는데 집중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3단계도 잘했어요. 3단계도 잘했고, 근데 제가 이제 실제 시험에서는 3단계 관련된 집단 면접 부분이 더 잘할 수 있는데, 약간 제가 이제 가르쳐 드린 핵심 쟁점을 좀 응용을 못해서 좀 아쉬움은 표했지만, 이분이 사실은 개인 면접 파트에서는 이게 코칭 받으면서 자기가 자체적으로 막 승화를 시켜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면접 들어가기 직전에 마지막 코칭 때, 제가 1, 2차 때는 정말 걱정 많이 했는데, 이러이러한 부분이 승화가 잘 됐고 뭔가 이제 분위기가 변했고 잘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게 이제 그분이 뒤집고 합격했는데 이제 본인이 좀 얼떨떨한 거예요. <laughs> 집단을 그렇게 잘한 것 같지는 않은데 집단도 그 정도면 잘했어요, 솔직히. 근데 이제 제가 아쉽게 느꼈던 건 더 잘할 수 있는데 이제 활용을 못했다는 게 이제 아쉽다고 얘기를 했던 거였지. 그래요. 그래서 선생님 제가 왜 합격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본인이 그동안 그 오랜 기간 동안 수험생활 하면서 느꼈던 부분들, 그리고 어느 정도 왜곡이 일어났던 부분을 슬기롭게 잘 승화를 시킨 거니까 자부심을 가져도 된다, 이렇게 했거든요. 네. 이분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분은 일단 이 부분에서 너무 이게 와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이분은 사실 진작에 합격을 했어야 되는 분이에요. 근데 이 왜곡 현상 이거 하나 때문에 이제 조금 오래 걸리신 거죠. 근데 제가 장담하는데 이런 분들이 이제 현직자 들어가잖아요. 정말 잘해요. 예, 그만큼 숙성돼 있기 때문에 정말 잘해요. 정말 진짜 장난 아니에요, 이런 분들. 제가 너무 대단하다고. 그리고 중요한 점이 뭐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간다는 분들 있죠. 이 끝판왕들, 논리 능력, 분석 능력, 추론 능력, 활용 능력이 끝판왕들 있잖아요. 이 5명. 이분들 공통 특징이 뭔지 아세요? 되게 겸손하고 되게 하심으로 배워요. 진짜로. 아까 제가 말한 분들 있죠. 그 고학력자들. 서울대는 기본이에요. 서울대 연구대는 기본이고, 뭐 제가 말한 그 세계 최고 대학을 석박사학위를 나온 분들인데, 저한테 배울 때요, 엄청나게 하심으로 배워요. 진짜. 그리고 끝나고 나서도 아, 선생님 이런 부분은 참 제가 계속 배우고 싶네요 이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하심으로 배우고자 하는 자세가 돼 있다고. 자기가 부족한 부분이 뭔지를 알고 그거에 대해서 가르침을 구하는데 전혀 아끼지 않아요. 말도 이쁘게 하시는 거죠. 이게 하나의 삶의 태도인 거예요, 그게. 진짜로. 이 다섯 분들이 그래요. 근데 이분도 그랬어요. 제가 이분은 그 고정 댓글에다가 수강 합격 수기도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한번 보세요. 정말 대단하지 않아요? 지금 이렇게 체불을 많이 하는 동안 구김이 없어요. 물론 자기는 정말 속이 문드러졌겠죠. 근데 말씀하실 때나 그 다음에 다른 사람에 대한 인간관계론에 있어서도 자기만의 철학과 그 다음에 소신이 있고 그걸 지켜나갈 줄 아는 뚝심이 있는 분인 거예요. 예. 제가 너무 멋지다고. 합격하시면 정말 경찰 조직이 좀 더 창의적이고 그리고 정말 진정으로 국민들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그러한 조직, 그 다음에 실무진과 지휘관 라인이 서로 화합해서 경찰 조직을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이제 그러한 역할을 했으면 좋겠어요. 이분이. 지금 시간 관계상 <laughs> 지금 다음 코칭이 있어서 오늘까지 코칭이 있거든요. 일단은 딱 정리를 하고, 제가 이분 사례는 다른 분 사례 얘기하면서 같이 좀 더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면 진짜 이분은 진짜 인간 승리예요. 진짜로. 저는 정말 존경해요. 이런 분들은 진짜 너무 멋지고. 이상입니다.